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여러분들 가운데 또한 자녀 후손들 가운데 사업장 직장 가운데 함께하기를 소망하며 축원합니다. 아테네 사람들은 하루의 대부분을 생각, 새로운 사상과 새로운 이야기를 듣고 말하며 살아가는 그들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자신이 세상을 잘 이해하고 있다고 생각했고 깨어있는 사람이라고 스스로 자랑하고 자부심을 가진 사람들이 바로 아덴, 아테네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열심은 삶의 방향을 붙들어주는, 붙들어주는 그 참된 진리를 아는 자리까지는 나아가지 못합니다. 신을 이야기했고 종교를 논쟁했고 정작 하나님을 바로 아는 지식을 알 수는 또한 머물지는 못했던 그들이 바로 아텐, 아덴 사람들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그러한 시대의 한가운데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분명하게 보여주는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오늘 깊이 생각하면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왜 바울이 아덴 사람에게 이 말씀부터 전했는지를 우리는 깊이 생각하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테네 사람들은 신을 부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신을 인정하고 살아갔습니다. 그러나 그, 그들의 신앙은 삶으로 바뀌는 믿음은 받지는 못했습니다. 생각을 채우는 사상으로 머물 수밖에 없었던 신은 오로지 거기까지만 허용되었던 자들이 바로 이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신을 말했고 경외하기는 경외 신을 말했지만은 경외하지 않았고 제단을 세웠지만은 그 제단을 통해서 순종하지는 않았습니다. 종교심은 있으나 하나님과의 관계는 없었고 열심은 있으나 구원의 확신은 없었던 것이죠. 그것은 오로지 자기의 만족을 채울 수밖에 없는 그러한 한계점을 가지고 늘 항상 살아갔던 그들이었습니다. 바울은 바로 이 지점에서 사람의 만든 신이 아니라 스스로 계신 하나님, 창세기 출애굽기에 말씀하셨던 스스로 계신 하나님에 대해서 그들에게 말씀을 하고 싶어하는 것이었습니다.
본문은 인간의 종교를 무너뜨리고 계시로 알게 되는 하나님의 오늘 앞에서 더욱더 선명하게 보여주시는 말씀이 오늘 말씀일 겁니다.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십니까? 천지의 주재이시며 사람은 어떠한 성전의 어떠한 틀에 갇혀있는 그러한 하나님이 아니심을 오늘 본문에서는 정확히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인간의 공간과 제도 안에 제한을 받으시는 분이 아니시고 만물을 다스리시는 오늘 본문의 말씀은 창조주 하나님이심을 말씀을 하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또한 하나님은 사람의 손으로 섬김을 받아야 할 분도 아니십니다. 오히려 모든 사람 앞에서 생명과 호흡을 만들어주시는 만물을 주인이시며 한순간도 우리를 그 모든 그 생명과 호흡을 까지도 주관하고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믿기를 원합니다. 이 말씀은 인간의 중심이 종교에서 내려놓고 종교를 내려놓고 하나님의 중심의 믿음으로 돌아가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무엇을 하나님께 드리기를 원하고 고민하기보다는 이미 주셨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겸손히 서서 오늘 또 삶에서 살아갈 때에 감사함으로 순종함으로 이번 한 주간을, 이번 하루를, 오늘 하루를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바울은 아덴 사람들을 향해서 이렇게 오늘 본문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십이 절입니다. 함께 봅시다. 시작. 바울이 아레오바고 가운데 서서 말하되 아덴 사람들아 너희가 보니 범사에 종교심이 많도다. 여기에서 말씀하십니다. 너희를 보니 무엇에? 범사에 종교심이 많도다. 그들의 삶에 신들도 가득 차 있었습니다. 종교심도 열심도, 종교심의 열심도 다른 사람들보다 더 많았죠. 그러나 바울은 진단은 거기에 머물지 않았습니다. 여기에서 말씀 보니까 알지 못하는 신이라고 이야기를 할 정도로 말씀합니다. 알지 못하는 신, 그걸 보면서 새겨진 제단을 보았을 것입니다. 종교심은 많지만은 정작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겉으로는 경건해 보입니다. 겉으로는 신들을 섬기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과 인격적인 관계는 그들은 갖지는 못했던 것입니다.
이것은 아덴 사람들에만 문제가 되는 게 아니라 오늘 우리 역시 신앙의 모습을 가지고 있는 우리에게도 하나님을 안다는 말의 말과는 하나님을 안다는 그 말만 우리는 항상 하고 있지, 습관처럼 하고 있지, 우리는 정작 하나님을 어떠한 하나님으로 믿고 살아가고 있는지 오늘 하루 또한 이번 한 주간을 그렇게 살기를 원합니다. 사도행전 아덴 사람들을 이렇게 묘사합니다. 그들은 새로운 것, 그리고 새로운 것을 말하고 듣는 일은 시간을 많이 허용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이 그곳에 왔을 때 새로운 이야기를 통해서 듣는 것은 좋아했습니다. 그것을 마다하지도 않았고요. 그러나 그들의 관심은 진리를 붙드는 데 있는 게 아니라 듣기만 좋아하고 머무르기만 좋아하고 말하기만 좋아했던 바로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었느냐? 바로 그 아덴 사람들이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할 것입니다. 말씀은 그들의 호기심을 채우는 재료일 뿐이었습니다. 삶에 붙드는 기준점은 되지 못하고 그것은 오로지 나에 있어서 재료일 뿐으로 재료만큼 밖에 되지 못했다는 사실을 그들은, 바울은 그들에게 이야기합니다. 말씀을 듣는 자리에서는 익숙합니다. 여러분들도 그러지 않아요? 말씀을 듣는 자리는 익숙합니다. 왜요? 그렇게 지금까지 생활하고 신앙생활을 했으니까요. 오래, 그렇지만 그 말씀 앞에서 오래 머물지 못하고 삶을 드러내는데 인내가 부족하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아덴 사람들은 새로운 이야기를 듣고 말하는 일은 열심히였습니다. 그것은 어떤 그 누구보다도 더 많은 말들을 했고 더 많은 지식을 가지고 끄집어내서 바울과 함께 이야기도 했습니다. 새로운 것들을 항상 습득하는 데에 있어서는 그들은 누구보다도 잘 했던 것이죠. 그런데 거기까지였습니다. 듣는 데는 부지런했고 그렇지만은 오래 머물지는 못했다는 사실입니다. 말씀은 삶에 바꾸는 기준이 아니라 잠시 흥미를 채우는 그러한 도구로 사용되었던 것입니다. 바울은 이 지점을 향해서 그들의 신앙을 얇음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말씀은 소비되지만 삶을 붙들지 못하고, 진리는 듣지만 마음에 뿌리는 내리지 못하고, 그래서 신앙은 남아있으나 변화는 없고 열심은 있으나 열매를 얻지 못하는 그러한 상태입니다. 그들도 다 같이 똑같이 말씀을 들었고 그 말씀을 또한 논했습니다. 그렇지만은 거기에 변화는, 거기에 열매는 이루어지지 못한 것이었습니다. 말씀을 통해서 말씀 앞에 머무르지 못할 때 신앙은 깊어지지가 않습니다. 듣고 말하는 일 반복되지만 삶의 방향은 달라지지 않습니다. 아덴 사람들은 많은 이야기를 나누었고 진리를 들었습니다. 그렇지만 신앙의 지식으로 남는 게 아니라 지식으로 남았고 삶에 이끄는 기준점이 되지는 못했던 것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듣고 말씀을 그 듣는 데 끝나는 게 아니라, 거기에서 끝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말씀을 내 마음에 잘 새기고 그렇게 삶을 바꾸느냐 행동하느냐가 가장 중요할 겁니다. 그 말씀을 우리가 얼마나 오랫동안 붙들고 살아가느냐도 중요하다고 항상 이야기하잖아요. 말씀의 삶의 중심이 되지 않을 때에는 그들의 신앙은 익숙하지 못합니다. 순종으로 뒤, 순종으로 바뀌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에게 변화가 일어나지 못합니다. 왜? 그 말씀 그 자체를 그냥 어떠한 이야기거리로, 그냥 지식거리로 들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이 이십사 절 말씀 보니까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십사 절입니다. 시작. 우주와 그 가운데 있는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께서는 천지의 주재이시니 손으로 지은 전에 계시지 아니하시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아덴 사람들은 철학, 종교 이런 것들이 발달된 나라가 바로 그러한 나라였, 그러한 지역이었습니다. 그러나 인간의 철학이나 종교심에 대해서, 종교의 경험에서 출발하지, 출발점에 어디에서 출발한지는 그들은 알지 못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십사 절의 시작은 우주와 그 가운데 있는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께서는 천지의 주재이시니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그들에게 말하고자 하는 첫 번째 그 말씀은 이 세상 모든 만물을 누가 지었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유대인들에게는 무엇부터 복음을 전했다고요? 말씀을 전했다고요? 아브라함, 이삭, 야곱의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그것만 이야기해도 그들은 충분합니다. 왜요? 창세기 창조, 출애굽기 이 모든 것들은 다 그들은 믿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지만은 이방인들 아덴 사람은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가장 먼저 무엇을 먼저 이야기하냐? 우주 가운데 있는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이 누구신지에 대해서 그들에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이후에 어떻게 말합니까? 손으로 짓기 전에 계시지 아니하시고. 무슨 말씀입니까? 이 말씀은 사람의 손으로 지은 전에 계시지 아니하신다는 뜻입니다. 사람의 지은 손에 하나님께서는 계시지 아니하신다. 그 아덴 사람들은 그 많은 성전을 전을 가지고 있었던 그러한 지역이었습니다. 그러나 사람이 만드는 그곳에 하나님이 계시는 분이 아니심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인간에 보이는 그 공간, 그리고 그 제도, 그 모든 것 안에 하나님께서는 있는 분이 아니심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떠한 틀에 갇히는 그러한 하나님이 아니심을 그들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성전이나 제도, 형식, 그러한 담아있는 그릇에 담아있는 분이 아니심을 오늘 본문에서 우리에게 정확하게 그들에게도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만드는 그 틀을 넘어서 역사하시는 그러한 분이 누구시냐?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소유하는 신앙이 아니라, 하나님을 소유하는 신앙이 아니라, 총재야, 통제하는 신앙이 아니라 겸손히 내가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신앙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인간의 기도보다 크시며 우리의 신앙을 넘어 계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심을 믿고 우리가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바울은 하나님을 설명하면서 인간의 종교적인 기대를 다시 한번 뒤집어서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무엇이 부족하고 무엇이 우리가 근본인지를 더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젊은이들에게도 다음 세대에도 가장 필요한 말씀은 창세기 일 장 말씀부터 필요할 겁니다. 이 세상 모든 만물을 지으신 분은 누구시며 주관자는 누구신지에 대해서, 그분에 대해서 오늘 아텐 사람들에게 이야기하고 싶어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은 거래 대상으로, 거래 대상이 아닙니다. 전적으로 은혜의 기대에 서도록 하는 그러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고 있는 우리들입니다. 신앙의 출발점은 인간의 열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넘치는 공급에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이 세상 모든 만물로 창조하실 때 하나님께서는 사랑하셨기에 창조하셨고 사랑하셨기에 마지막 인간을 창조해 주셨던 것입니다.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의 그 섭리 안에, 모든 것 안에 들어있음을 우리가 항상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항상 인간들은 자율적인 삶을 살아가고자 원해요. 그렇기 때문에 그 삶을 통해서 우리는 한순간도 하나님을 떠나 존재할 수 없는 존재임을 우리가 항상 느껴야만 합니다. 호흡이 당연한 권리가 아니라 매 순간 허락된 하나님의 은혜일 것입니다. 내가 살아가는 그것도 그냥 내가 살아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고 있고요. 오늘도 그렇게 살아갈 거고요. 이번 한 주간도 올 한 해도 그렇게 살아갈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주신 은혜 가운데 늘 항상 이 자리에서 살아가고 항상 생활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이십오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이십오 절입니다. 시작. 또 무엇이 부족한 것처럼 사람의 손으로 섬김을 받으시는 것이 아니니 이는 만민에게 생명과 호흡과 만물을 친히 주시는 이십니다. 부족한 것처럼 사람의 손으로 섬김을 받은 이가 아니시다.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 아니시다? 부족한 분이 아니시다 라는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생명, 호흡, 만물을 주시는 분은 누구시다? 하나님이시다. 내가 호흡하고 싶어도 주시지 않으면 호흡할 수가 없는 것이고, 생명도 시간도 능력도 환경도 어떤 하나도 당연한 게 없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인간은 쉽게 이 사실을 잊고 자기의 삶을 주장을 합니다. 그래서 인간은 세계를 모든 자연 환경을 파괴를 하죠. 그러면 돌아오는 게 무엇입니까? 인간에게는 더 행복이 아니라 더 어려운 환경이 되어갈 것입니다.
우리가 이 모든 환경을 지키는 것도 하나님이 주시는 우리의 사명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우리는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모든 만물을 주관자이시고 주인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늘 생각해야 될 것입니다. 모든 것 하나까지라도 그 모든 것들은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이 모든 것들이 이루고 계심을 오늘 본문 이십오 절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부족한 것처럼 사람의 손으로 섬김을 받은 것이 아니라, 사람의 손으로 섬김을 받아야 될 대상이 아니라, 그렇게 우리는 생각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예배하며 찬양하며 경배하며 하나님께 모든 걸 드리고 있다고요. 그런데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설교를 준비하면서 우리가 먼저 하나님께 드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있기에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겁니다. 주시는 게 없으면 주시는 게 없는데 우리가 드릴 수 없는 거죠. 하나님이 이 모든 만물을 허락하여 주셨기에 우리는 그거에 감사해서 예배하는 거고, 그거에 감사해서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 목적을 바꿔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기 때문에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가 영광 돌리지 않으면 찬양받을 대상이 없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것은 잘못된 생각입니다. 이 모든 것들을 주시는 은혜가 있기에 우리가 생활해야 되는 겁니다. 구원을 주시는 이유가 있기에 우리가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셨기에 그 은혜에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겁니다. 무엇을 얻을까를 위해서 우리가 생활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셨기에 이 모든 것들을 생활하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모든 것을 받고 존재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늘 항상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모든 주도권은 누구에게 달려있다? 하나님께 달려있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주인은 내가 아닙니다. 내 가족도 아닙니다. 모든 주인은 만물을 창조하시고 그 만물을 창조 가운데 역사하고 계시는, 오늘도 주관하고 계시는 그 하나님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내 모든 것들은 내려놓아야만 합니다. 아덴 사람들은 그만한 지식도 있었고요, 그만한 신들도 많이 섬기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들은 그들에게 있어서는 헛된 삶임을 오늘 바울은 이야기하고, 그 모든 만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 그 창조까지 하나님께서 이 모든 만물을 창조하셨고 주관자가 되어주시고 너희들이 그것이 주인이라고 생각하지만 너희들이 주인이 아님을 오늘 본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들, 오늘 이번 한 주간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구원자 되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주시는 은혜가 있기에 주시는 그 은혜가 받은 대로 오늘도 살아가고 이번 한 주간도 그러한 삶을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하며 기도합니다.